고관절 주위의 통증 원인을 잘 찾지 못하고 자꾸 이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는 만성화가 돼서 정말 치료하기도 힘들어지고 또 치료도 굉장히 어렵게 되는 그런 경우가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정형외과 하면서 제일 어려운 게 이 고관절 부위의 통증이었어요. 아, 이게 허리 쪽인지 고관절인지 사실 초기에는 애매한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우리 김강백 원장님, 특별히 고관절 이제 전문으로 보시는 우리 원장님이신데 우리 김강백 원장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강백 원장님, 이제 이 고관절 진료하시면서 진짜 특히 기억에 남는 진짜 아주 뭐 증상이 심했다든지 뭐 그런 환자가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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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원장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엉치 부위나 고관절 부위가 환자가 아프다고 할 때 항상 허리 쪽과 같이 감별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병의 빈도, 유병률을 따, 유병률을 따져봤을 때 사실 허리에서 오는 경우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환자는 물론이고 심지어 이제 의사들도 허리 쪽에만 집중을 하는 경우가 많고 이제 그러다 보면 고관절 쪽 통증, 어, 원인을 놓치는 경우가 드물지 않게 이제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제가 기억에 남는 환자분은 이제 타원에서 오랫동안 허리에 대해서 뭐 시술도 많이 하셨고 이제 그럼에도 효과가 없어서 이제 수술까지, 허리 쪽 수술까지 진행을 했던 분이 계신데요.
음.
어, 그래도 계속해서 그 엉치 쪽 통증이 심해서 이제 저희 병원에 내원해서 제가 진료를 봤었고, 이제
음.
음.
고관절 부위에 심하게 관절염이 진행이 되셔가지고 이제 결국에는 고관절에 대해서 이제 인공관절 수술을 하신 뒤에 어, 증상이 좋아지셨던 분이 있으셨습니다. 이게 되게 드문 케이스긴 한데 항상 엉치 쪽이나 이런 고관절 부위가 아플 때는 어, 허리와 함께 이제 고관절 부위를 같이 보는 것이 좋겠다, 네, 라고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저도 예전에 이렇게 고관절 쪽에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났었거든요.
그런 경우 많죠.
어, 그래서 근데 그게 그때는 그게 고관절인지도 잘 모르고 이렇게 두들기고
네.
네.
<laughs> 막 이렇게 안짱다리로 걸어보고 그러면 또 통증이 없어지더라고요.
음.
네.
아, 제가 너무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 보다. 유연성이 좀 떨어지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이게 이 고관절 주위가 아프면서 이런 증상이 있다면 꼭 병원에 가야 된다. 이런 게 있나요?
예, 특징적으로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우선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양반다리를 하는 걸 좀 힘들어하세요.
음.
그래서 이제 방바닥에 앉는 게 힘들다, 혹은
아, 음.
음.
양반다리가 되지가 않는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보통 말기 상황이 아니면 평지를 걸어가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으시고 걸어가다가 급격하게 우-, 좌우로 획 방향 전환을 한다든지 혹은 장시간 운전을 하신 다음에 일어설 때
아, 음, 음. 어.
음.
딱 그때 이제 고관절 부위가 맞히면서 이제 통증이 발생할 경우에는 조금 더 의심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계속 엉덩이가 아프고 허리 치료를 충분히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고관절 부위 증상이 남아있다면 한 번쯤은 고관절 부위 증상도, 아, 원인도 의심을 하고, 네, 진료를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음.
맞아요. 예.
그런데 이제 고관절도 뭐 다른 거랑 다른 게 아니라 관절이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관절에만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것도 있긴 하지만 다른 관절과 비슷하게 나타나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음. 아.
뭐 관절염 당연히 있을 거고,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죠. 오십견이 아니라 오십고, 고관절에 생기는 오십고, 그리고 뭐 충돌증후군, 뭐 이런 것들은 어깨에서도 나타날 수 있고 무릎에서도 나타날 수 있고 이제 그렇긴 한데, 또 특별히 이거 말고 또 고관절에만 나타나는 특징적인 고관절 질환이 있을까요?
오, 음, 음. 음. 음.
이제 허리 쪽에서 디스크가 있거나 혹은 척추 협착이 있어가지고 신경이 눌리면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방사통이 발생을 하면서 이제 증상이 심하고, 이제 이러한 병들은 워낙 환자들도 많고 유명한데요.
맞아요. 예. 음.
이제 그 중에서 아주 소수, 뭐 정확한 퍼센트는 힘들지만 뭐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하는 선생님도 있고요.
음.
음.
이게 이제 허리 쪽에서 눌리는 게 아니고 이제 허리에서 나온 신경이 엉덩이 근육을 지나면서 엉덩이 쪽에서 이제 눌려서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도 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증상이 본인이 의심이 된다면 한 번쯤은 병원에 방문하셔가지고 조금 검사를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지가 또 이 젊은 시절부터 이 술이라면 사족을 못 썼어요. 이 속이 뒤집어질 때까지 제가 마셔왔는데요. 아유, 근데 뭐 그때는 또 술 마시고 막 이러고 이러고 술 센 게 막 자랑이었으니까 뭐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음.
아, 그런데 이 고관절 주위가 또 아, 얼마 전부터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 괜찮겠지, 괜찮겠지 하면서 그냥 제가 지나다가 너무 아파갖고 병원을 갔어요.
음.
그랬더니 무슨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라는 이런 무서운 병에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름도 모르겠고 술을 너무 마신 게 원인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럴 수 있나 싶기도 한데 게다가 또 너무 늦게 발견해가지고 이미 너무 괴사가 많이 진행이 되었다고 그냥 이대로 가다가는 그냥 인공관절 해야 된다고 저를 막 겁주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근데 이 너무 충격적인데 그 수술이 그게 뭔지 이것 좀 알려주세요라고 하셨어요. 오, 이름 너무 어렵다. <laughs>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
성괴사.
어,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라는 병은 고관절에서는 아주 유명한 병 중에 하나인데요.
음.
어.
이제 이름이 되게 길고 어렵지 않습니까?
네, 네.
이제 대퇴골두라는 거는 대퇴골의 머리인 거예요. 어, 그래서 대퇴골두에 이제 무혈성, 그러니까 피가 없는 거죠.
어. 피가, 오.
네, 피가 안 가게 돼서 괴사, 이제 거기가 썩게 된다는 이제 그런 병명인데요.
음.
사실 아직까지 정확하게 그 원인을 밝히기는 힘, 밝혀지진 않은 상태인데요.
아, 그런 게 제일 싫어요.
네.
원인을 몰라.
하지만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네, 사실 그래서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한 절반 정도는 특발성이라고 해서
음.
예.
그 원인을 모르는 경우가 많고, 이제 남은, 어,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유를 아는데, 그 중에서 가장 흔한 것이 우리 사연자분처럼 과도한 음주, 네, 그리고 그 외에는 의학적으로 사용하는 스테로이드를 너무 과량을 썼을 때 이제 이러한 병이 발생을 하더라라는 정도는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음. 오, 그렇구나.
음.
그래서 이제 우선 요 괴사라는 말이 어 이제 misnomer라고 해서 이제 잘못 만들어진 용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음.
환자들은 이 괴사라는 말이 너무 딱 이렇게 느낌이 딱 이렇게 겁, 겁이 나니까 뭔가 괴사라고 하면 뭔가 썩는 것 같고, 그래서
겁나죠. 죽었다고 하니까. 예.
맞아요.
시간을 끌면 주변 조직까지 다 망가뜨려서 수술이 더 어려워지거나 그러지 않느냐, 항상 이제 이런 거를 궁금해 하시는데요.
맞아. 음.
어 이제 괴사는 이제 처음 딱 그 괴사의 범위가 정해지면 더 거기서 범위가 확장이 되거나 더 심해지거나 하지는 네,
음.
안 와요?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사연자분처럼 괴사가 더 진행을 했다는 건 사실은 엄밀하게 말하면 조금 잘못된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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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치료는 어, 우선은 기본적으로 모든 정형외과의 질환이 그렇겠지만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를 하면서 보존적으로 이제 지켜보는 경우인데요.
음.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점점 그 괴사가 범위는 진행하지 않지만 병기는 있어서 그, 그 통증은 점점 더 심해지게 되거든요.
병기가 있다는 게 뭐예요?
예를 들면
기수가?
일 기, 이 기, 삼 기 뭐 이런
예, 예,
일기, 이기 이렇게.
식으로.
예, 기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그렇죠. 예.
오.
그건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
네네.
음.
그래서 이제 그 기수가 진행을 하면서 통증이 심해지고 이제 그로 인해서 이런 약물 치료 효과가 없게 되면 이제 사연자분처럼 인공관절 수술을 고려를 할 수가 있게 돼요. 과거에는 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이러한 인공관절의 수명이 십 년이 채 안 됐었거든요.
굉장히 짧았죠, 그때는.
예를 들면 육십 세라고 해도 수술을 받으면 칠십 세가 되면 또 재수술을 하고 해야 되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가능한 인공관절 수술, 인공관절의 수술 시기를 늦추는 것이 가장 목표였고,
아, 늦게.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괴사된 부분을 구멍을 뚫어가지고 감압을 시키거나 혹은 그 괴사된 부분에 뼈 이식을 해가지고 혹시나 이 괴사된 것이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많은 치료법을 시도했었었고, 실제로 약간의 효과는 있다고는 하는데요.
맞아요, 그때. 음.
어.
결정적으로 이렇게 좋다는 연구가 조금 근거가 좀 빈약하고요.
없어.
음.
음.
예, 무엇보다도 이제 그 사이에 고관절, 인공관절 수술이 많이 발전을 하면서 너무 결과가 좋아지다 보니까 어, 최근에 이제 컨센서스는 어,
음. 오.
음.
가능한 버티고 버티다가 환자가 많이 아파하면 바로 인공관절 수술을 하는 쪽으로 조금 더 이제 학계의 분위기나 이런 무게는 실리고 있는, 예, 상황입니다.
음. 요즘 수명도 많이 늘어났죠. 거의 한 삼십 년 이상 간다고 하던데.
예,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정확한 수명을 예측하기는 힘들지만, 어, 이제 이렇게 사실 뭐 의학도 그렇고 모든 분야가 조금씩 발전을 하잖아요.
음.
이제 그러다가 어떠한 계기에 의해서 한 번에 확 좋아지는, 예를 들면 뭐 퀀텀 점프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쉽게 생각하면 핸드폰도 저희가 조금 조금 좋아지다가 아이폰이 나오면 스마트폰으로 확 좋아지듯이, 이제 요 인공관절도 원래 그 오랫동안 못 썼던 이유가 이 플라스틱이 빨리 닳아버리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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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사람이 계속 이렇게 움직일 때, 음, 요게 이제 그 고관절, 인공관절에 대한 이제 모형인데요.
어, 어.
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관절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건데, 요 사이에 있는 플라스틱이 빨리 닳아버리니까 십 년도 채 못 썼던 것이었거든요.
음흠. 음흠.
그치, 그치.
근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러한 재료공학이 발전을 하면서 이제 플라스틱 대신에 세라믹, 도자기를 쓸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어, 세라믹이다 보니까 닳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
음,
지금 저희 한국에서는 구십칠 년도에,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처음 요 세라믹을 시작을 했는데 지금 그러면 대략 이십오 년 정도가 됐는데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잘 쓰고 계시거든요.
음, 어, 어, 이십오 년 이상.
그래서 네, 그래서 아마도
예.
우와.
예측건대 삼십 년, 사십 년까지 이제 쓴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어떤 선생님들께서는 거의 반영구로 쓸 수가 있다라고
음, 음,
음.
말씀을 하실 만큼, 어, 결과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적극적인 치료를 권하고 있는
음.
오.
상황입니다, 현재로서는.
사실 제가 레지던트 때만 하더라도 이런 인공관절 수술이 좀 어렵고 힘든 수술이었어요. 이제 게다가 이제 문제는 이게 한 번 수술해서 십 년밖에 안 가면은 두 번째 수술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음. 아, 그래요?
어려운데 두 번째 수술하게 되면 수명이 십 년이 아니라 뭐 오 년으로 줄어들고, 세 번째 수술하면은 더 줄어들고, 예, 그리고 또 자꾸 이제 빠지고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수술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라 수술 후의 합병증이라든지 생활하기 너무 힘들어서 사실 인공관절 수술은 저희 때만 하더라도 가급적이면 피해라.
음, 음. 세 번까지. 음. 어.
정말 힘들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정말 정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면 보통 칠십 세 넘어서 칠십오 세 넘어서 그때 하면 좀 낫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그러다 보면은 그 중간에 너무너무 힘들어서 고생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제 경험상 보면은 이제 술 마시는 분들 있죠. 술 마시는 분들. 이제 그런 분들이 뭐 술 좋아서 술 마시서, 마시는 분들도 있지만 반대로 너무 힘들어서 피곤해서 피곤을 잊기 위해서 술 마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래. 맞아요, 맞아요.
계속 술을 마시다 보면 문제가 생기죠.
음.
간에 문제가 돼서 간 경화가 되고 간암이 생겨서 고관절의 문제가 아니라 간암 때문에 돌아가시는 분도 봤어요.
간으로. 우와.
정말 이렇게 힘든 수술이었는데, 아, 이제는 그렇게 결과도 좋고 그렇다고 하면 사실 수술을 겁낼 필요가 하나도 없죠.
음. 그러네요.
음, 제가 그래서 외래에서 괴사 환자를, 괴사된 이런 환자분들을 볼 때마다 고관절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되는 것 자체는 안 좋은 소식, 배드 뉴스지만 다행히 이러이러해서 결과가 좋기 때문에 너무 낙담하지 마시라.
음, 음,
세상엔 더 큰 병도 많고 그 중에서는 불치병도 많은데 이제 이 병은 그래도 어느 정도 정복이 됐기 때문에 수술만 잘 받으시면 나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음, 음.
이제 그러면 그 중에 일부 이제 환자분이나 보호자분들, 특히 어르신들은 어떤 말을 하시냐면, 동네에 옆에 이제 어르신이 그 고관절 수술을 했는데 결국에는 일어나지 못하시고 돌아가셨다.
맞아요. 그런 분들
음.
이제 이런 말을 너무 많이 들었다는 말을
꽤 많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하시거든요.
예, 예.
이제 이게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면, 괴사가 되거나 이제 퇴행성의 변화가 있을 때 또 인공관절 수술을 하지만 어르신들이 넘어지면서 대퇴골이 부러져도 같은 수술을 해요.
음,
그러니까 환자가, 환자나 보호자들은 의학적인 지식이 충분치 않으니까 같은 수술을 했는데 어르신들이 자꾸 돌아가시고 하니까 그게 두려우신 거죠.
맞아요. 예.
맞아요.
근데 이제 환자군이 다른 거죠. 쉽게 생각하면 어, 보통 이 대퇴골이 부러질 정도의 환자분들은 건강 상태가 아주 아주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예,
그렇죠.
음.
뭔가 전반적으로 온몸의 근육이 약해져 있고, 그래서 보통 저희가 넘어지면 손을 다치거든요.
예.
젊은 사람들.
네, 네, 네.
왜냐하면 순간적으로 이렇게 짚게 되니까.
음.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아.
몸통으로 넘어지시는 거죠.
예, 애초에 그냥 넘어질 때 반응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몸이 쇠약하신 거고, 또 보통은 심하게 넘어지는 게 아니고 살짝 주저앉으면 깨지시거든요.
음.
으.
그냥 그 정도로 건강 상태가 악화되신 분들에서 골절이 발생을 하는 거고, 이제 그러한 분들을 수술을 했을 때 아무래도 회복이 되는 정도가 조금은 네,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그렇죠. 예. 어렵죠. 음.
음.
조금 결과가 안 좋을 수가 있고,
음.
음.
반대로 평소에 다 건강하신데 이제 무혈성 괴사가 와서 통증이 심하거나 이제 관절염이 와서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수술했을 때 결과가 뭐 상당히 좋다고, 예, 항상 안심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맞아요.
뭔가 병이 정복됐다는 말 되게 멋있다.
<laughs> 정복됐다.
네.
어, 정복이라고 하면 너무 이렇게 오만한 것
좋은 말이죠. <laughs>
어?
같고, 그게 상당 부분은 그래도 네,
개선됐다.
그런가?
그랬다.
개선됐다라고, 예, 하면
예.
네, 저희 입장에서는 와, 의사 선생님이 다 고쳐줄 수 있어 이런 생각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니 사실 저희가 정말 십 년 전, 이십 년 전이랑 비교하면 엄청나게 많이 획기적으로 좋아진 거죠.
드는데. 음.
사실 예전에, 예전에 이런 말 아마 모르실 거예요.
음.
예전에 어르신들이 목욕탕 가서 넘어지면 돌아가신다.
어, 저도 들어봤어요.
들어봤죠?
네.
이게 다 바로 이런 얘기죠. 고관절 골절되고 못 움직이니까
아.
네.
누워 계시고 이제 그러면 돌아가시는 거고, 그게 불과 얼마 안 된 얘기예요.
좀 미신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아.
그게 바로 이런 거죠. 그래요. 사실 고관절 수술이 뭐 가볍고 지금 결과도 좋다고 하지만 실은 이제 수술이잖아요. 이제 수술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겁나기도 하고 좀 위험하기도 하고 뭐 이런 그런 병들이 사실 진행하기 전에 우리가 뭐 생활 습관을 개선을 한다든지 뭐 어떤 좋은 습관을 갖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예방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네, 그래서 우선, 어, 고관절에 이제 좋은 생활 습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이제 좌식이 상당히 이제 부담스러운 자세거든요. 어릴 때부터 방바닥에 앉고 하는 것이 아주 자연스럽지만 사실은 이 동작이 고관절이나 무릎에는 아주 아주 부담을 주는 자세예요.
맞아요.
과도하게 꺾이는 자세고, 사실 서양에서는 거의 하지 않는 자세고요.
음. 네.
어, 그리고 또 하나 또 강조드리고 싶은 게, 이제 최근에는 워낙 유튜브도 그렇고 매체에서 이런 다양한 정보를 쉽게 접할 수가 있고, 이제 그러다 보면 고관절 쪽 이런 스트레칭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고관절 주변의 근육들을 이완시키고 이제 그러한 것들이 통증을 예방을 하고 운동 수행 능력도 좋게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운동들이 많은데요.
그쵸. 음.
근데 뭐든지 과유불급이라고 해서 너무 과하게 찍고 너무 과하게 벌어지게 되면 그 근육이 이완되는 것이 아니고 속에 있는 관절의 막이나 이런 구조물들이 손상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이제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더 통증이 많이 발생을 하고, 이제 그리고 나이가 드시다 보면 점점 하지의 근력이 감소하게 되거든요.
음, 음.
전신의 근력이.
그렇죠. 예, 맞아요.
특히나 이제 하체 근육도 중요하고 엉덩이 근육도 되게 중요한데요. 엉덩이 근육은 이 엉덩이에만 붙어 있는 게 아니고 허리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허리를 똑바로 서게 하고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근육이에요.
음, 맞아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근력이 떨어지면 어, 엉덩이 근육이 감소를 하게 되고, 이제 그러다 보면 허리가 앞으로 굽고 다리에도 무리가 오는 어, 자세가로 바뀌어갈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능력치 안에서 이제 적절한 정도의 근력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어, 그 고관절뿐만 아니고 그냥 전반적인 건강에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요. 고관절 질환 역시 초기에 발견해서 생활 습관을 바꾸고 적절한 치료를 한다면 통증도 줄어들고 그리고 삶의 질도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관절 통증이 있다고 하면 미루지 말고 음. 정확한 진료를 보고 빨리빨리 대처하시는 것이 제 건강을 지키는 제 지름길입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이제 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얘기로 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